이번에는 중요한 사랑역을 한번 할 거예요. 사랑역을 하실 텐데 손목 운동. 요거 이제 운동하려고 이렇게 찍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손목을 돌려봅니다. 네 번씩 올라갑니다. 이렇게 손목 운동. 손을 최고 중요하잖아요, 여기가. 그죠? 그래서 네 번. 하나, 둘, 셋, 넷. 자, 내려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하실 때요. 올라가실 때 항상 하늘을 쳐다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게 목이 운동이 되게 올라가 봅니다. 목을 시작. 하나, 둘, 셋, 넷. 내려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쭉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쳐다보고. 하나, 둘, 내려오고. 요거를 두 번 하실 거예요. 나중에 이거 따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리 갈까 저리 갈까가 있는데 그거는 요리 이렇게 그냥 여기서 하시지 말고 허리 운동을 이렇게 싹 옆으로 한번 해봅니다. 이거 네 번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엔 여기서 할 거예요. 빨리 하나, 둘, 셋, 넷. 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허리도 흔들어 봅니다. 하나, 둘, 짝. 자, 한 번 더. 허리 흔들고 쫙, 쫙. 옳지. 요렇게. 요렇게 이제 운동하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박수를 칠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몇 가지 안 돼서. 자, 박수를 치실 텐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요렇게. 자, 8번 한번 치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게 끝이에요. 오늘 요렇게 해서 그 박수 치실 때도 좀 세게 아시겠죠? 내 몸에 열이 좀 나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 신경 쓰실 거는 이렇게 올라갈 때 하늘 쳐다보는 거. 그래서 내가 목 운동이 되게끔 이렇게 딱 하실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랑역. 오늘 우리 여기에 그 수건도 쓰시는데 오늘 애인 만나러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랑역에 한번 가봅니다. 자, 사랑역 하면 출발 가자 한번 합니다. 사랑역 출발! 또! 그렇지, 가봅니다. 가볼게요. 자, 살살 걸어가봅니다. 자, 사랑역 갑니다. 그렇죠. 따라, 그렇죠. 옳지. 따라라. 그렇죠. 갑니다. 천천히 갑니다. 따라라라랑요. 그렇죠. 따라. 옳지. 조금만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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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 올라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시작! 올라갑니다. 돌아 사랑 내려옵니다.
한번 내렸네.
옳지. 한 번 더 할 거예요.
아픔만 두고 떠나가는 저 기차는 말이 없는데
옳지. 떠나가 내려옵니다. 옳지. 없는데 이렇게 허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몇 번을 물어보아도 돌아온 대답은 멀어지는 기적 소리.
빨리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멀어지는 박수. 그렇죠.
사랑역 나에게 눈물여.
한 번 더. 그렇죠. 들어갑니다. 아이고 잘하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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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지냈네. 짜라라라라라라. 옆으로. 그렇죠. 자, 둘, 셋. 따라라라라라라. 또 왔어요. 시작.
돌고 돌아 사랑역 다시 한번 내렸네.
내려옵니다. 한번 더 올라갑니다.
상처만 두고 떠나가는 저 기차는 말이 없는데
옳지. 떠나가. 그렇죠. 차는 말이 없는데. 이렇게.
아는 집 숨겨놓고 돌아서는 내 모습이 마주친 대없이 창 너머로 슬금슬이 웃음 짓는다.
그렇죠. 갑니다. 옳지. 아이고 잘하신다. 왔다 왔다. 그렇죠. 옳지. 아이고 잘하네. 그렇죠. 박수. 그렇죠.
사랑역 나에게 눈물여.
한 번 더 박수. 들어갑니다. 이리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몇 번을 물어보아도 돌아온 대답은 멀어지는
갑니다. 왔다리 왔다리. 옳지. 멀어지는
기적 소리.
박수. 그렇죠.
사랑역 나에게 눈물여.
갑니다. 박수.
나에게 눈물여.
하나 둘 셋. 야, 한 번 더 시작. 예. 아싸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빨리 지금 에너지를 못 잘못 줬노. 좀 그걸 해야 되는데. 아싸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아싸. 그렇지. 반대 시작. 아싸. 야, 오늘 우리 저 빨리 에너지 때문에 우리가 또 뭘 한 개 해야 되겠네. 자, 오늘은 아주 간단한 거 하겠습니다. 여기는 1번을 하겠습니다. 1번. 여기는 몇 번이에요? 그래도 어찌 알았노? <laughs> 자, 여기는 몇 번이에요? 아이고, 정말 확실히 남지 대단하시네. 자, 이제 그러면 여기 1번 할 거예요. 1번. 오늘 또 아주 간단하게 하는데 너무 미리 말씀도 안 드려도 다 가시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손을 항상 이렇게 쓰셔야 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손목 운동하고 이렇게 운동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1번이에요. 선생님 오늘도 해주실 거야.
예, 예, 예.
<laughs> 자, 오늘도 우리 선생님 좀 부탁합니다. 선생님도 지난번에 너무 웃어갖고 이런 것도 나왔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나중에 우리 선생님 보여주시면 선생님이 오늘 그러면 자, 거기 계셔도 되고. 자, 우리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1번이에요. 1번 3번 시작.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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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야, 열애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지.
안 되지?
예.
그렇지. 이 소리를 꽤 질러야 돼.